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리포터 문가입니다. 다큐1일 오늘의 주인공은요. <laughs> 바로 팬들을 위한 이벤트를 기획하고 진행하는 이벤트팀입니다. 하나의 이벤트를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구슬땀을 흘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위니, 비니가 함께 있는 이벤트팀의 하루 어떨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우리 이벤트팀 지금 회의 중이신 건가요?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진짜 많은 분들이 또 우리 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위해서 열심히 회의를 하고 계세요. 항상 이렇게 회의를 하시나요?
예, 맞습니다. 저희 완벽함을 위해서.
아. 그러면은 오늘 일정은 조금 어떻게 되세요?
예, 오늘 저희 오렌지 팬데이라서 7월 오렌지 팬데이라서 관중 입장과 함께 저희 럭키 박스 이벤트가 또 준비되어 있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오늘 좀 스페셜하게 김태균 선수, 정은원 선수, 안영명 선수와 함께하는 셀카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네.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되게 바쁘실 것 같은데 저희 이글스 TV에서 한번 같이 다녀도 될까요?
맞습니다. 예. 아, 네.
<laughs> 그럼 일단 네.
방해하지 마시고. 예.
<laughs>
진짜 엄청 덥네요 오늘. 폭염주의보라고 아까 막 재난 문자도 오던데.
이제 여기에 우리 팬분들이 잘 찾아오실 수 있게 이벤트팀이 배너를 설치를 해주세요.
좀 이따가 관객분들 와서 여기서 땀 엄청 흘리고 기다리고 계실 건데.
팬분들도 이렇게 날씨는 희찬 씨는 좀 이렇게 현장에서 상황을 응원단석에서 통제하는 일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은 좀 제일 힘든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힘든 거는 이제 돌발 상황이 제일 힘들죠. 이제 갑자기 관중이 무대로 난입한다거나 단상에서 나눠주는 이제 사은품이 아니면 이제 그런 것들을 나눠주다 보면 이제 사람들이 한 번에 확 몰려요. 그때 이제 한번 사고가 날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저희 제일 무섭죠.
그럼 이제 배너까지 설치하셨는데 이제 또 다음에는 어디로 가시나요?
네. 지금 럭키박스를 다 만들고 안에다 이제 사은품을 넣고 이제 사물함에 럭키박스를 넣으러 갈 거예요. 네.
아, 맞아.
경기 중에도 오늘 많은 이벤트가 있어서 오늘 좀 시간은 금방 갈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그 오렌지 팬데이 행사가 있어서 럭키박스 이벤트가 준비가 돼 있거든요.
아, 다.
그래서 지금 이 럭키박스를 또 우리 이벤트 팀이 직접 이거를 다 접으시는 거였어요.
주인님.
박호 씨, 오늘도 이렇게 럭키박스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셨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좀 재밌게 하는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
아, 뭐 무조건 열정, 무조건 파이팅.
열정.
파이팅!
깜짝이야.
이런 느낌.
아, 깜짝이야.
네, 이런 거. 네, 이런 거 깜짝 놀라셨죠. 예.
네.
자, 반갑습니다. 저는 장내 아나운서 박호입니다. 박수 주세요. 네. 네.
8,000분께 선착순 8,000분께 이제 이 이글스 깃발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날씨가 좀 이렇긴 하지만 이제 오늘 열심히 또 저희가 응원해서 다 같이 응원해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관람 되세요. 좋은 관람 되세요. 좋은 관람 되세요.
그러면 이렇게 인원 체크를 하시고 팬분들을 인솔해서 그 행사 장소로 안내를 하시는 건가요?
네, 하나 주세요.
아까 열심히 설치했는데 <laughs> 배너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정빈아, 럭키박스 준비 다 됐니? 인원 많이 왔어? 알겠어. 시작할 때 무전 한번 주세요. 이쪽으로 두 줄로만 써주세요. 그거만 잘 유의해 주시면 저희가 이제 오늘 이벤트 안전하게 잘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선착순 60분이 김태균 선수, 안영명 선수, 정은원 선수와의 셀카 이벤트에 참여하게 되고요. 우리 이벤트 팀이 이제 인원 체크를 하고 바로 행사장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좀 떨리네요. 저도 처음 하는 이벤트라
<laughs> 그러게요.
잘 반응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이제 선수들 기다리시는 거예요? 선수들 인솔해서 아까 그 팬분들이 기다리시던 장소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이제 셀카 이벤트를 위해서 선수들이 이벤트팀과 함께 이동 중입니다.
자, 지금 한화이글스의 김태균, 안영명, 정은원 선수와 함께하는 셀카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할 말 없으니까 지금 몇 번째
예, 오늘 오렌지 팬데이를 맞이해서 다양한 이벤트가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셀카 이벤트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제 캐치볼 가시죠.
네, 가야죠.
정말 쉴 새 없이 바쁘시네요, 오늘. 지금은 어디 가는 길이세요?
지금 이제 캐치볼 이동하러 가고 있어요.
네. 아, 아빠와 함께 캐치볼.
네.
우리 이벤트 팀의 안내를 받아서
안 넘어지게 넘어가 주세요. 네, 줄에 안 걸리게 넘어가 주세요.
우리 이벤트 팀에서 안전과 함께 보안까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이벤트 팀 하면은 우리 마스코트 분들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지금 날씨 너무 더운데 어때요? 안 더워요? 아, 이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프로다. 저리 가라. <laughs> 아니다. 네. 왜 근데 여기 따로 떨어져 있어요? 아, 이 드넓은, 아, 우리 팬들이 잘 하고 있나 안 하나 지켜본다고. 아, 제가 이렇게 미니와 말이 잘 통합니다, 여러분. 그지? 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비니. 오늘 날씨 안 더워요? 괜찮아요? 아, 조금, 선풍기가 있어서 괜찮다고. <laughs> 요즘에 아무래도 날이 더워졌는데 조금 챙겨 먹거나 하는 음식 있어. 더위를 이기는 방법, 비니의. 어? 우와, 대박. 이거 왜 나온 거예요? 아, 이게 바로 비결이었군요. 여러분, 저도 처음 봤어요. 다시 넣어주세요. 아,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아, 이게 바로 더위를 피하는 비결. 수리 안녕. 오늘 안 더워요? 괜찮아요? 안 더워요? <laughs> 수리 지금 더워가지고 넋이 나간 것 같은데? 아, 지금 <laughs> 비니 입에서 연기 나와요. 우리 또 전광판 카메라를 담당하는 우리 캔님. 이렇게 여름에 야외에서 찍으면 힘드실 것 같아요.
네, 힘들어요.
아, <laughs> 제가 아까 잠깐 했는데도 막 어깨가 무겁고 땀이 차던데 여름에는.
언제 하셨다는 거죠?
<laughs> 아까 실내에서.
<laughs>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 진짜 이것도 쉬운 일이 하나도 없네요.
쉬운 일 없어요, 세상에.
맞아요. 진짜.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를 찾아주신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2019 신한은행 마이카야 KBO 리그 KT 위즈와 8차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팬들이 하이파이브를 하고 들어가는 순간까지 우리 이벤트 팀에서 다른 생각하다가 지금.
이글스! 한화이글스 오늘 선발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아, 네.
아, 저희 또 이벤트 팀이 또 이렇게 전광판 영상까지 책임지고 계시다고 해가지고 제가 방송실 왔습니다.
아, 여기는 네, 방송실입니다.
네, 이렇게 다들 서서 일을 하세요.
너무 덥죠? 너무 덥고 잠깐만.
아, 방금 비니까지, 네, 이렇게 다 인기 세일이 나고.
리그 판독이 세이브래요. 아, 너무 신데.
근데 진짜 이벤트 팀에서 하는 일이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벤트 진행부터 전광판까지.
아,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경기 중에는 여기서 이렇게 총괄을 하시는 건가요?
네. 보통 이벤트가 응원단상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많은데 어차피 저희 전광판으로 이렇게 노출이 돼야 되니까 그 나가는 뭐 타이밍이라든지 이래 서로 약속된 걸 그대로 내보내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시즌 초반에는 조금 이제 호흡이 안 맞는 게 지금은 워낙 잘 맞아서 뭐 알아서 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러면은 전광판 영상은 보통 저희 공격 때 나가는 건가요?
뭐 이렇게 큐시트에 약속된 대로 쉽게 말해 이번 1회 초 끝나면 단상에서 라인업송 응원이 들어가고 저희는 뭐 이렇게 화면을 PNG를 내보내는.
네. 네. 아, 저런 화면. 네.
네, 그렇죠.
전광판에 뜨고 있는.
네, 맞습니다. 약속된 뭐
수리 뒤에 따라갔더니 검은 동그라미밖에 안 보이네. 그러면은 또 화면 잡으실 때 관중분들, 재밌는 관중분들 잡는 조금 노하우 같은 게 있어요?
아, 노하우는 없고 그냥 보면 딱 리액션이 막 이런 거.
얘기하는 사이에 좋은 수비가 나와서 또 이렇게 치어리더분들의 멋진 무대를 담기 위해서 제가 사실 이렇게 북치는 걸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힘이 많이 들 것 같아요.
네, 일 처음 했을 때는 팔에 알도 맥이고 손에 물소 잡히고 그래가지고 네, 고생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소리도 너무 커가지고 막 심장이 쿵쿵 울리던데 이런 건 좀 괜찮으세요? 건강에 문제는. <laughs>
요즘에 귀가 좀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응원 같이 재밌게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경기 많이 남았으니까 끝까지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하신 지는 얼마 정도 되셨어요?
지금 한화 일은 3년 됐고요.
3년. 네.
네, 1년차 때는 북 쳤고 2년차, 3년차부터는 이거 키보드를 하게 되겠습니다.
아, 어. 오, 그렇군요. 이 일을 하면서 좀 제일 어려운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상황 상황에 따라 누르는 게 다르기 때문에 네.
음, 이렇게. 이제 경기가 중반이 지났는데 이벤트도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는 건가요?
네. 저희는 끝날 때까지 이벤트는 끝나지 않습니다.
어,
마지막까지 이벤트가 있어서 지금도 이제 끝나면 이제 팬 이벤트 할 차례고요.
그렇군요. 음. 오늘은 어떤 건가요? 살짝 미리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거는 비밀이라 알고.
<laughs> 오늘 딱 촬영 날에 어떻게 우리 실장님과 네.
자, 실장님과 우리 영국이라고 응원단의 정은원.
이벤트 보조. 네. 아, 아까 그 정은원.
예, 예, 생일입니다. 들어가. 노래 불러줘봐. 들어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그라운드입니다. 그라운드.
아, 멋있다.
그라운드.
저만 부르면 돼요?
같이. 같이. 잠시만요. 좀 한마디 해주셔야죠. 카메라 보고.
아니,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초가 다 녹겠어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와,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위에 글씨 써 있습니다.
네.
위에 글씨. 관장님이랑 저랑 상수 형이랑 세찬이가 준비했습니다.
뭘?
나이키 가가지고.
오.
이야. 꺼내보세요.
와, 이벤트 팀의
꺼내보세요 진짜.
이거가
의리. 와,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러고 집에 가야겠다. 감사합니다.
네, 더우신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네, 감사할 뿐입니다. 이겨서 너무 좋고요.
오늘 네, 이겨서 진짜 너무 좋고 오늘 한번 한 화면에 안 담기는 정말 이벤트팀 고생 많이 하고 계시니까 앞으로 팬분들도 또 많은 응원 <laughs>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다큐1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이벤트팀 화이팅!
다큐 1위!
1일!
다큐 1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